넘어갑니다. 당나귀 한 마리가 우물에 빠져서 도와달라고 소리를 칩니다. 근데 주인은 그것을 보고 이 당나귀가 이제 늙고 쓸모가 없으니까 이제 이참에 묻어버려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옆에서 땅을 파서 당나귀를 묻기 시작하죠. 근데 당나귀는 이제 너무나도 살고 싶으니까 막 발버둥을 칩니다. 발버둥을 쳐서 그 흙들을 밟고 밟고 밟다 보니까 어느샌가 그 쌓이던 흙들이 내 발 지지대가 돼서 당나귀가 결국에는 그 안에서 나오게 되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 이런 마음 공부 자기 개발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실패 없이 가겠어. 나는 완벽한 방법으로만 이것들을 해낼 거야. 어, 나는 정말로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완벽하게 할 수 있을까? 충사님, 최고의 방법은 뭐예요? 최고의 방법, 실패가 없는 방법, 제가 원하는 소망을 백 퍼센트 이루는 방법, 제가 실패 없이 가는 방법은 뭐예요? 라고 저한테 많이들 여쭤보세요, 계속해서. 근데 사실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당나귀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삶에 우리가 원치 않는 시련들, 뭐 고난들, 어떤 역경들이 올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가만히 아씨 어떻게 하지 하면서 손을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당나귀가 살려고 발버둥 쳤던 것처럼 계속해서 이겨내려고 발을 내딛다 보면은 시련의 경험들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가 원하는 삶, 생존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갖고 우리가 해야 되는 가장 첫 번째는 일단 아, 내가 많은 실패를 해야겠구나. 많은 실패를 하겠어. 실패는 나의 경험이야. 성공의 반대말이 뭔가요? 성공의 반대말이 뭐죠? 성공의 반대말.
실패요.
아, 성공의 반대말이 뭐죠? 실패요. 성공의 반대말이 뭘까요? 실패. 성공의 반대말이 뭘까요? 민중님? <laughs> 네? 성공의 반대말이 뭐죠? 아, 성공의 반대말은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할까봐 도전조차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